서울 한강공원에서 군복 차림의 중국인 100여 명이 군대식 행진을 하는 모습이 포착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. 7일 여러 온라인 커뮤니티와 소셜미디어에서 중국의 한 걷기 동호회 단체의 행사 영상이 확산됐습니다. 영상 속 중국인들은 10명 안팎으로 나뉘어 노란색, 빨간색 등의 체육복을 맞춰 입었고 일부는 군복에 모자까지 착용한 상태입니다. 선글라스를 쓴 참가자가 대열의 앞에 있고 뒤에선 빨간 깃발을 흔들며 한강변을 걷는 모습도 보입니다. 이들은 공원 광장에 모이고는 대표자의 축사 후 율동을 추는 등 집회까지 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알고 보니 이는 국내 민간단체인 한국문화교류사업단이 주관한 국제걷기 교류 행사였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 참가자들은 중국 허난성 정저우시에서 온 단체로 군복 무늬의 단체복도 평소 입던 옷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영상은 지난달 31일 촬영한 것으로 서울 여의도 한강공원 물빛 무대 일대에서 찍은 것으로 추정됩니다. 영상이 공유되자 누리꾼 사이에선 군복은 선을 넘었다, 왜 중국군 행진가를 틀어놓고 걷느냐 등의 부정적인 반응이 이어졌습니다.